Good morning입니다. Good morning 여러분. 아, 우리 새별이 good morning 반갑습니다. 네. <laughs> Good morning. 출근 준비 다 했네. Good morning. 아, 새별이 아침 먹었어? Good morning. 우리 새별이 요즘엔 저녁 때 보기 힘드네. 얼굴을 아침에나 잠깐 보고.
아, 맛있다. 음. 세표는 좀 이따 출근하지? 오늘부터 지하철 열차 폐업이래. 파업이래. 그래, 그래. 뭐, 엄마는 차 타고 다니니까 뭐, 상관없지 뭐. 어. 그치? 응. 기차도 그렇고. 오늘 다들 출근 좀 다들 일찍 할 거야, 아마. 그치? 서울은, 어, 평일날도 나 아니, 전철 타봤는데, 와, 막 냄새, 막, 여름에 전철 타기 진짜 힘들겠더라. KTX도 폐업. 맞아. 다 폐업하지. 뭐 임금이나 이런 게 뭐가 안 맞았겠지? 응, 그치. 노동자 입장에서는, 그치. 우리도 뭐 그러니까, 어. 새벽에 오후 출근이지? 그때 업무가 바뀌었다고 그랬잖아. 요즘 어때? 괜찮아? 음. 어싸싸, 떼떼떼떼. <laughs> 안녕, 떼떼떼떼떼. 우리 기쁨이 귀여워 죽겠어. <laughs> 어서오세요. 네. 우리 기쁨이 잘 잤어요. 네. 애들은 다 보내놨지? 자기네 아직 안 가지? 음. 아, 기쁨 언니 안녕하세요. 네. 어제 태경이 기분도 안 좋던데. 뭐, 안 좋든 좋든 그런 거 얘기하지 마, 새별아. <laughs> 나도 다 봤고, 어, 태경이 또 얘기하면, 태경이가 별로 안 좋아해, 새별아. 엄마 방에 와서, 내 방에 와서 태경이 방 얘기하지 마, 그냥. 알았지? 부탁할게. 네. 아, 우리 제임스님, 아, 쎄쎄쎄쎄쎄. 비둘기 열차는 운행합니다. 아, 비둘기 열차요? <laughs> 비둘기 열차가 뭘까나? 비둘기 열차를 뭐 때문에 비둘기 열차로 표현하지? 내가 좀, 눈치가 없어서 못 알아들었네. 안녕하세요. 뭐뭐님, 얼쎄쎄쎄쎄, 반갑습니다. 네, good morning. 네, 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네, 우리 제임스님 반갑습니다. 네, 좋은 아침이에요. 네네. 비둘기 열차는 운행합니다. 이 비둘기 열차가 우리가 있나요? 비둘기 열차라는 게? 헷갈리네. 예전에 통일호, 무궁화호 이런 것들 어릴 때 타보고 안 타본 지가 오래돼서 지금은 KTX만 타니까 비둘기라고는 없었던 것 같은데. 네. 머머님 안녕하세요. 네. 네, 반갑습니다. 네, 들어오신 분들, 예, 구독, 좋아요 한 번씩 눌러주십시오. 네, 말깡이, 네, 9시, 6시까지, 예, 직장 근무하고 있어요. 이제 출근 전에 여러분들하고 잠깐이나마 저도 식사 가볍게 하고, 오늘은 어제 이제 또 어떤 저기 분이 뭐지? 그거, 무슨 잔치가 있으셨는지 떡을 해가지고 저희 사무실이랑 위에 회의하시면서 드시더라고요. 그래서 직원들 떡 주신 게 제 손바닥만한 거예요. 영양떡이어가지고 그거 한 반쪽 먹었어요.
단감 세 쪽하고, 네, 고고 먹었더니 배가 부르네요. 아, 30년 전에. <laughs> 그쵸? 네. 예. 아, 제가 얘기한 거. 그쵸? 제가 어릴 때 탔으니까, 예, 열 몇 살, 20대 초반에 탔으니까. 근데 뭐 통일호랑 그런 거는 요즘 젊은 친구들 얘기하면 그게 무슨 소리예요? <laughs> 그쵸? 제가 54이니까, 네, 30년 전 얘기죠. 네. 멀거먼 여정님, 네, 어서어서어서 반갑습니다. 우리 멀거먼 여정님, 네, 들어오신 분들 구독, 좋아요, 네, 구글 한번 하겠습니다. <laughs> 채팅과 구독, 좋아요 이렇게 눌러주시면, 네, 말깡이한테 큰 힘이 됩니다. 그게 다 후원이지 뭘까요? 네, 그쵸, 여러분들? 네, 우리 제임스님, 네, 아, 우리 지섭님, 어서오세요. 반갑습니다. 안녕하세요. 알림 설정. 전체 알림 설정 필수입니다. 압류, 압류, 압류. <laughs> 오늘 1등입니다. 멘트가 제일 좋습니다. 1등입니다. 1등. 박수. 네, 우리, 아, 수연 백구포도님, 네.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네, 제가 운전 중이라 방에 계신 모든 분께 인사드립니다. 이번에 인사할게요. 굿모닝입니다. 굿모닝. 네. 아유, 오래간만이네요. 이렇게 글을 길게 쓰시고 또 퇴장하실 건가요? 네. 단 몇 분이라도 운전 중에, 네, 나가지 마시고, 말깡이랑, 네, 직장 근무지까지, 네, 안전운전하고 가십시오. 네, 우리 백구포도님 반갑습니다. 아, 저도 이제 뭐, 한 30, 한 2분 정도, 30분 정도면 끄고, 네, 우리 똥강아지, 네, 홍토리, 토리로 와봐, 홍토리로 와봐. 네, 우리 똥강아지 한번 안아주고, 껌 좀 주고 저도 출근합니다, 여러분. 반갑습니다. 어우, 안경이 틀어져가지고 콧대가 아파 죽겠어. 안경 병원 가야 되겠어요, 안경. 콧대가 아파요, 지금 막. 자국이 막 날 정도로. 아니, 가지는 않아요. 아, 그래요? 네네. 아, 그렇군요. 네, 반갑습니다. 우리야, 왔어? 일로 와. 우리 이리 와. 이리 와. 일로 와. 일로 와. 여러분, 홍토리 왔습니다. 홍토리. 네, 저희 집 강아지예요. 인사드려. 충성! 충성! 모닝 인사드립니다. 그래. 네. 그래도 기본 30분은 있어줄게요. 네, 고맙습니다. 30분 있어주신다는데 오늘은 제가, 네, 30분 있을 수가 없네요. 한 10분만 있으면 가야 되네요. 네, 포도님 고맙습니다. 네, 우리 포도님은 늘 오시면 바쁘셔가지고 인사하시고 항상 가시거든. 그게 그래도 어디예요. 네, 같이 있어주신 것만 해도 감사하죠. 아, 운전 중이신데 채팅하지 마셔요. 위험하니까. 저 같은 경우도 가끔 이제 운전하면서 출근할 때 있거든요. 그러면 방송 켜고 그러면 이제 몇 번 그랬는데, 네, 그러면 제가 이제 신호에 걸렸을 때나, 예, 채팅 한번 치고, 근데 원래 운전 중에 신호에 걸려서 채팅하는 것도 안 된다 그러더라고요. 토리야, 좀 씹어 먹으면 안 될까? 네. 아, 꿀꺽이에요. 그냥 꿀꺽. 네. 네. 아, 이렇게 아침에 저 혼자, 예, 이렇게 커피 마시는 것보다 그래도 여러분들하고 단 몇 분이라도 이렇게 차 한잔 먹는 게, 저한테는 아침에 시작하는 일상 중에 제일 행복한 시간인 것 같아요, 여러분들. 맛있네요. 네. <clears throat> 우리 기쁨이도 식사하셨죠? 네. 애기도 보내놓고 또 막내 또 데리고 오늘 또 하루 종일 있어야 되네요. 네. 가끔은 애기들이 이제 유치원 안 가고 그러면 또 엄마도 좀 늘어지게 푹 자잖아요. 아, 우리 예따 친구, good morning. 네, morning, morning. Morning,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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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morning. 친구 출근 안 했어? 나도 이제 좀 있으면 해. 백점님 어서오세요. 네. 친구 안 피곤했어? 네. 푹 잤지? 나는 어제 2시쯤 잤어. 잠이 안 와가지고. 네. 카톡하고 놀다가 자야 되겠다. 이제 잠은 그렇게 안 왔는데, 아, 자야 되겠다. 그래서 누웠더니 어떻게 어떻게 잤어. 몇 번을 깼어. 그래서 오늘 6시 정도에 깼는데, 좀만 더 자야지 하면서 30분을 잔다는 게, 7시까지 잤나 봐. 근데 6시 반쯤에 또 깼나 봐. 근데 그게 어떻게 복사가 된 건지 그게 화면에 그대로 있어가지고, 좀 한참 잔 것 같은데 이상해. 밖에는 약간 환해지고, 이상하다고 눈을 떠서 시계, 핸드폰을 다시 갖다 화면을 껐다 켰어. 그랬더니, 어머나, 7시지 뭐야. 벌떡 일어나지. <laughs> 벌떡 일어나서 씻고서 정리하고 지금 이러고 이제. 친구 출근 안 해? 출근 오늘 안 하는 날 아니지? 출근 중이거나. 친구 아침 먹었어? 오늘 라떼 먹어. 아니, 라떼란다. 아메리카노. 말이 이렇게 입하고 뇌하고 틀리게 지시를 해. 지령을 틀리게 얘기해. 미치겠다. 맛있어. 커피 한 잔 들고 오지 그랬어. 우리 친구 또 내가 집중적으로 얘기하니까 또 쑥스러워가지고 말 못해. <laughs> 알았어. 딴 얘기할게. 네. 아, 엉토리는 간식 주면 그냥 꿀꺽이에요. 그냥 꿀꺽 씹지도 않고. 아직 소화력이 좋은가 봐요. 그래서 병원 가서 선생님한테 여쭤봤는데 괜찮대요. 강아지들은. 예.
아니, 좀 씹어야지 이게 <laughs> 좋은데 어쩜 씹지 않고 사려도 마찬가지예요. 흡입이에요. <laughs> 이거예요. 네. 그냥 씹지 않고 삼켜요. 아, 아침에 이 뜨거운 커피 한 잔이, 아, 왜 이렇게 좋은지 아침을 시작할 때. 제가 그 우리 준호처럼 믹스나 먹는 사람이었거든요. 이 아메리카노, 뭐 라떼 이런 거를 전혀 먹지 않았어요. 촌스럽게. 근데 너무 직원들이 이렇게 뭐 하면 언니 차 마시러 가자 막 하니까 난 안 먹는다고 너네만 안 먹어도 되죠. 저는 진짜 안 좋아해요. 차가운 걸 뭐 이런 걸 안 좋아해요. 이랬는데 어느 날부터 한 잔씩 먹다 보니까 아, 입이 고급스러워졌어요. <laughs> 이제는 믹스가 맛이 없어요. 근데 그 믹스는 진짜 최고의 커피죠. 예, 우리나라 그 맥심에서 나오는 파란색하고 노랭이 커피. 네. 로딩 중이었어요. 그래서 나갔다가 들어온, 아, 오니라. 아, 그랬구나. 아, 그래서 이렇게 커피를 먹으니까 맛있어요. 뭐 물어보셨음. 네. 친구, 저기 출근하냐고. 아니면 오늘 쉬는 날이야. 아니면 식사는 했어. 여러 가지 물었지. 그래서 내가 너무 물으니까 친구가 쑥스러워서 대답 안 하나 싶어서 화제를 돌렸어. <laughs> 집중, 네. <laughs> 친구한테 얘기를 하니까 친구가 또 가뜩이나 낯을 많이 가리는데. 토리공주님, 토리공주님. 이제 그만 먹어야 돼요. 토리공주님은. 네, 토리 로세요. 아니요, 먹을 거 아니에요. 눈곱 좀 닦아요. 세수해야죠, 세수. 네, 예뻐요. 토리 이제 그만 먹어요. 네. 백수 건달이야? <laughs> 뭐야? 백수 건달이야? 그만뒀어? 왜 그만뒀어? 아, 집에 있으면 적적하잖아. 어떻게, 어떻게. 뭐, 돈 많으면 쉬어도 되지 뭐. 아이, 쉬면서 뭐. 그래. 어. 남친이랑 놀러 다니고, 남친 손잡고, 맛있는 거 먹으러 다니고, 차 마시, 어? 그러면 되지 뭐. 뭘 걱정이야. 아, 버는 돈 많으면 그냥 써. 누구 줄 데도 없잖아. 아, 그래도 나는 그냥 조금씩 어디 나가는 게 좋더라고. 친구야, 뭐 배우러 다녀, 그러면. 아, 사연 좀 있어. 그래, 그래, 잘했어, 잘했어. 아, 얘기하지 마. 어. 그럴 때는 아, 안 되겠다 싶으면 스트레스 받지 말고 사표내. 아, 그럼 또 들어가면 되지. 또 구하면 되는 거고. 그치? 근데 우리 나이에 이제 직장 구하기가 쉽지는 않다는 거지. 근데 우리 친구는 뭐, 기술직이면 좋지. 그러면 괜찮지. 나처럼 기술직이 아니고 <laughs> 주둥이만 살아있으면 나는 고생해야 되는 거지. 뭔가 친구처럼 이 머리로 쓰거나 뭔가를 하는 사람이면 손으로 뭔가를 그리거나 뭔가를 요걸 잘하면은 괜찮은데 난 그게 아니어서. 예. 그래. 그러면 그냥 신김에 좀 푹 쉬어. 뭐 하던 거 없죠. <laughs> 그래도 먹고 살 만큼 있잖아. <laughs> 그럼 잠깐 쉬어. 나는 직장에 가면 다 직원들이 젊잖아. 그래서 좋아. 아, 우리 초선 친구. <laughs> 아유, 우리 친구가 아직 출근 전이구만. 아니면 친구 오늘 쉬니? 음, 우리 친구 쉬는구나, 오늘. 오늘 목요일이잖아. 목요일이네, 목요일. 네. 아, 친구야, 나도 지금 휴가 하나 생겼다. 특별, 아, 쉬는 날이구나. 오늘 특별휴가 어저께 하나 생겼어. 요번 말일까지 사용해야 돼. 전 직원이 특별휴가 하나씩 생겨서, 하나. 언제 친구야, 목요일이든 금요일날 놀러 와라. 같이 놀자. 나 다음 주는 아버지 제사 때문에 아마 목금 전라도에 가 있을 것 같아. 아마 토요일날 제사 지내려고 했는데 내가 목요일날 내려가면 어머니 모시고 병원 갔다 오고 금요일날 제사 지내고 토요일날 올라올까 생각 중이야. 또 우리 아들도 목요일, 수요일, 아니 목금 저기 수업이 있나 봐 보니까 시험도 보고 마지막 시험. 그래서 다음 주는 이제 그렇게 그 다음 주 원래 제사인데 땡겨서 하려고. 그 다음 주는 크리스마스 이브날, 이브 전날 제사거든. 근데 다 안 되잖아. 형제들이 직장이 다 특수직이어서 쉬기가 쉽지가 않아. 그래서 주말에 일요일까지 쉬는 날, 아, 좋겠다, 친구. 저번에 물어보길래 말하기가 좀 해 그랬어. 아, 그랬구나, 친구. 그럼 좀 쉰지 좀 됐는데, 우리 친구. 그치? 오, 31분이다. 친구야. 화면 끄지 말고 그냥 출근할까? 출근하면서 그냥 난 듣기만 할까? 어떡할까? 친구들 화면 끌까? 장미 왔어? 우리 언니 안녕하세요. 네. 반가워요, 우리 동생. 네. 오늘, 아, 땡땡이 쉬는 날이야? 어, 그렇구나. 도리야, 안 돼요. 네, 오늘은 우리 아들 또 오는 날, 네, 여러분들. 얼른 출근해. 출근하면서, 네, 방송해도 되고, 꺼도 되고, 네. 아, 이렇게 아침에 방송을 키니까 출근하기가 싫네. 언니, 우리 언니, 차 조심, 사람 조심. 네네.
네, 조심하겠습니다. 네, 운전 위험해. 알았어. 알겠죠, 알겠죠. 알겠죠, 친구들. 아, 출근하기 싫다, 친구들. 친구들, 출근하기 싫어요. 네. 토리가 의자를 딛고 올라가니까 의자를 치워야 되고. 홍토리가, 네, 사고를 칩니다, 사고를. 네. 아, 친구들 출근하기 싫다. 친구들하고 놀고 싶다. 출근해야겠지요. 홍토리 인형은 숨겨놓고 갈래요. 네. 토리야, 엄마 회사 갔다 올 테니까 놀고 있어. 네, 운전 조심 하있어. 식사 잘 챙겨 드시고 화이팅. 여러분들, <laughs> 네, 말깡이 직장인이에요. 네, 9시, 6시 근무하고요. 저녁 때, 네, 여러분들, 7시 반에서 8시 사이에 여러분들 찾아뵙습니다. 네, 그때 여러분들 놀러 오실 거죠? 약속, 그러기 있기 없기 있기. 네, 여러분들, 네, 이따 저녁 때 뵈어요. 네, 말깡이 출근해서 근무 열심히 하고 퇴근하고 여러분들 또 찾아뵙겠습니다. 네, 여러분 오늘 또 화이팅 하세요. 네, 안녕. 네, <laughs> 안녕.